들어가서 먹어. 괜찮아. 배 터지게 먹고 가. 그거 지치지 마. 복순아, 복순아, 넌 아빠 건빵 주잖아, 새끼야. 지치지 마. 아빠 길고양이들 이렇게 다 넘어 들어와서 이렇게 먹는 건 처음 본다, 야. 너무 좋다, 야. 쬐끄맣고 까만 고양이네. 아빠가 처음 저놈 때문에 밥을 주기 시작한 건데 반갑네. 그 노란 고양이는 안 오네? 노란 고양이도 왔다 갔다 하던데 저놈이 더 약삭빠른가 보다. 아니면은 아가가 지켜주던가. 아가가 제일 좋아하던데. 집 안에 들어가서 아주 마음 놓고 먹네. <laughs> 야, 이렇게 봐봐. 좀 아까도 왔다 갔는데 또 왔어. 조금 남은 게 아쉬웠나 봐. 야, 먹어. 괜찮아. 자식이. 니들 때문에 갖다 놓은 거야, 그게 다. 일로 와. 괜찮아.